안녕하세요, 이아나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레이아나 시작하면서 드디어 여행 같은 여행을 갑니다. 어디 가냐고요? 짜잔! 여기는 공항이고요. 저는 제주도로 갑니다. 요즘 이런 거 유행이던데 저 한 번만 해볼게요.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도착한 곳은 동문시장. 요즘 여기 동문시장 야시장이 핫한데요. 사실 저녁까지 기다리지 않아도, 그러니까 야시장에 여는 것들은 아직 안 열었지만 제가 꼭 사야 될 게 있습니다. 바로 숙소에서 먹을 회! 그리고 길거리 음식 진짜 맛있는 거 많아요. 아, 맛있겠다. 제가 드디어 제주에 왔네요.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동문시장 추천! 그리고 빈속에 오세요. 제가 공항에서 아무것도 먹지 않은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먹을 게 많다고! 얘가 얼마예요?
고등어 들어가면 35,000원 중짜고요.
아, 얘는요?
요건 대짜야.
헉, 우와!
아, 이거 대짜에도?
네.
우와! 그러면 소는 얼마나요?
많이 안 드시면
저쪽인데 아까
아, 요거요?
먹어야 되지 않아요?
네.
돌광어, 고등어, 은갈치 주문하셨잖아요.
대짜 고등어 들어간 걸로.
네.
고등어 한 줄, 돌광어 한 줄, 은갈치 한 줄 이런 식으로 나와요.
저는
오. 여러분, 아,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찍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찍어야 되나? <laughs> 일단 저는 혼자 먹을 거니까 소자 2만 원을 주문했는데 2만 원에 고등어회, 갈치회를 다 먹을 수 있어. 기대된다. 오, 여러분, 안쪽에는 먹을 수 있는 홀도 있고요. 1인당 4,000원 내면 여기서 저 가격에 먹을 수 있대요. 여러분, 대박 사건! 오늘부터 3일 동안 34,000원어치를 사면 온누리 상품권 10,000원을 준대요. 저 이상하게 꼭 어디 가면 갑자기 할인 행사 시작하는 거 알죠? 대박. 예, 좀 더 사가지고 온누리 상품권 10,000원 받아야지.
그리고 기념품 막 사잖아요. 제주도 초콜릿 같은 거. 되게 싸게 팔아요. 물론 저는 기념품을 사지 않을 겁니다. 딱히 줄 사람은 없어. 혼자 왔는데 뭐. 그냥 내가 먹을 초콜릿이나 <laughs> 살까 해서. 배고파. 빨리 숙소 가고 싶은데 구경할 게 너무 많아요. 동문시장은 진짜 꼭 오세요, 여러분. 꼭 오는 거예요. 오는 겁니다.
우리 동주님.
동문아, 안녕. 동문시장의 명물이에요. 양이야, 안녕. 아, 귀여워. 여기서 초콜릿을 좀 사야겠어요. 우, 양손 가득 장보기 끝. 혼자 다니는 사람이 많진 않은데요. 외롭진 않습니다. 왜냐면 배부르면 외롭지 않아요, 여러분. 뭔 말인지 알죠? 이제 숙소로 요르릉. 숙소 도착! 짜잔! 여기입니다. 아, 일단 제가 <laughs> 장본 거, 내 핸드백, 그리고 캐리어까지 짐이 좀 많지만, 오, 괜찮네. 역시 난 강하구나. 와, 숙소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하늘이 살짝 흐리긴 하지만 이국적이죠. 가보겠습니다. 짜잔! <laughs> 우와, 로비. 엄청 깔끔하다. 오, C동 도착. 저는 5층이래요. 숙소 도착! <laughs> 자, 숙소 구경시켜 드릴게요. 제주도에서 대명 소노벨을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현관이 있어요. 신발장이 구분이 돼 있어요. 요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오자마자 욕실이 보입니다. 욕실은 세면대인데 변기하고 샤워장하고 구분이 돼 있어서 이 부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욕실에서 나오면 요거는 이불장. 아, 좀 가족들이 와서 쓸 수 있게 이불이 넉넉하게 있나 봐요. 그리고 오, 세면대, 커피포트, 여기는 냉장고. 혹시 냉장고에 뭐가 있나?
아무것도 없습니다. 생수 2병. 그게 어디야? 그리고 어메니티는 따로 없는 것 같고요. 드라이기가 있네요. 드라이기 있고 화장대. 안녕, 안녕, 안녕. 거실 겸 놀 수 있게 이렇게 소파 있고요. 침대는 작은 침대가 2개가 있어요. 요렇게 진짜 딱 패밀리 룸이네요. 그리고 요게 작은 방. 작은 방은 진짜 작은 방이에요. 이불 2개 깔면 꽉 찰 것 같은 작은 방이 요렇게 있습니다. 제가 혼자 쓰기에는 엄청 넓고요. 좋을 것 같아요. 바다 전망 객실은 제가 지금 체크인이 동문시장까지 갔다 와서 체크인이 늦었잖아요. 그래서 바다 전망 객실은 없대요. 대신 정원 전망 객실인데 전망도 좀 보여드릴게요. 베란다를 나가면 저쪽에 이렇게 바다가 보이네요. 그리고 바로 밑에는 정원. 와, 바다. 와, 이렇게라도 먼 바다 보이는 거 나쁘지 않은데요? 저는 이제 장 봐온 걸 <laughs> 먹어. 너무, 너무 배고파. 와, 죽을 것. 아, 너무 배고파요. 정신없이 장을 보긴 했지만 좀 나름 체계적으로 열심히 봤거든요. 짜잔! 이거 장바구니도 상품권 주는 데서 장바구니도 줬어요. 이상하게 저 어디 가면 꼭 행사 중이어가지고 혜택을 많이 보더라고요. 예. 창문 열어놓고 먹으니까 운치 있는데 좋은데요? 저는 바닷가에서 물론 먹는 것도 좋지만 약간 습하고 이런 걸 별로 좋아해요. <laughs> 일단 배고파. 밥상 좀 차릴게요. 뿅. 짜잔. 화회의 이름 써주셨어. 모듬회, 그리고 아까 그 돼지고기 어쩌고 하는 거, 그리고 아까 고양이 있는 데서 산 과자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, 맛있어. 그냥 저는 이렇게 힐링을 합니다. 워낙 일상이 좀 전국을 많이 돌아다니는 편이라 이렇게 어디 멀리 가는 걸 그닥 좋아하진 않고요. 제주도는 매년 여름에 한 번씩은 꼭 오는 것 같아요. 작년에는 되게 여러 명이 이렇게 우르르 몰려다녔었거든요. 근데 작년에 제가 느낀 게 제가 여러 명이 몰려다니는 것보다 혼자 있는 시간을 꼭 필요로 하는 사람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행을 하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들은 매일 오고요. 저는 하루 먼저 와서 저만의 시간을 좀 갖고 충전을 한 다음 친구들을 맞이하려고 합니다. 고등어회.
이게 갈치회. 제주도에 오면 고등어회하고 갈치회는 꼭 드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고등어회를 더 좋아합니다라고 얘기하려고 했거든요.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갈치회가 엄청 맛있네요. 저는 앞으로 제주도에 오면 갈치회는 필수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이아나의 제주도 그냥 먹고 쉬는 브이로그였습니다. 여러분, 노는 거하고 휴식하고는 다른 거 아시죠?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위한 충전 시간, 휴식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뿅. <laughs> 충전 중, 충전 중.
와, 하늘이 핑크색. 너무 예쁘다. 와, 핑크 하늘. 밥 다 먹고 함덕 해수욕장에 나왔어요. 이제 바다를 보실래요? 근데 이게 화면에 다 안 담기는데 바다보다도 하늘이 너무 예뻐요.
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귀가 하루에도 몇 번씩 아파서 귀를 아프지 않게 노래하는 방법을 좀 찾았어야 했는데 호흡을 조금씩 섞어보니까 귀가 덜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
그냥 걸으려고 왔어요. 저는 해가 쨍쨍한 한낮의 바다도 좋지만 사실은 이런 해질 무렵에 핑크빛 하늘을 가진 바다를 더욱더 좋아합니다. 목적을 갖지 않고 하루를 보내는 건 저한테는 별로 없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 평화로운 오늘 하루가 너무 좋네요. 함덕에 오면 다 한 번씩 가는 저 카페 델문도도 보이고요. 위치가 너무 좋잖아요. 바다 바로 앞. 그냥 해수욕장을 보여드리려고요.